손태진의 인터뷰 내용은 팬들에게 큰 웃음과 감동을 주었네요. 그의 유머러스한 성격과 진솔한 답변이 특히 매력적이었습니다. 이상형에 대한 이야기와 결혼 계획에 대한 응답도 정말 유쾌했습니다. 그가 팬들과 소통하며 따뜻한 마음을 전하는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 같습니다. 또한 새 앨범에 대한 기대감과 다양한 음악적 시도에 대한 언급은 그의 열정을 잘 보여주고 팬들은 그의 성장과 변화에 큰 관심을 가지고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의 활동에서도 손태진이 보여줄 진솔한 매력과 음악적 열정에 대한 응원은 계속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팬들과의 특별한 만남을 위한 깜짝 콘서트와 진심 어린 소통도 그를 더욱 특별한 아티스트로 만들어주네요. 이런 모습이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그의 음악과 활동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기를 바랍니다. 가수 손태진의 이상형이 처음으로 공개됐다. 결혼에 관한 인터뷰에서 그가 한 유쾌한 대답에 웃음이 나왔다. 최근 트로트 가수 손태진이 팬들과의 인터뷰에서 자신의 이상형과 결혼 계획에 대해 유쾌한 답변을 해 화제가 되었다. 이 인터뷰는 그의 매력적인 성격과 솔직한 모습을 팬들에게 다시금 알리는 계기가 되었으며 많은 이들에게 웃음을 선사했다. 인터뷰에서 손태진은 이상형에 관한 질문을 받았을 때 잠시 생각에 잠긴 후 미소를 지으며 답변했다. 제 이상형은 저를 진심으로 사랑해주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있고 유머 감각이 뛰어나며 함께 있을 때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분이면 좋겠어요. 그의 답변은 많은 팬들에게 큰 웃음을 주었고 손태진의 인간적인 면모를 잘 드러냈다. 그의 유머러스한 성격은 결혼 계획에 대한 질문에서도 빛을 발했다. 손태진은 저는 언제든지 결혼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저의 이상형을 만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사람이 나타날 때까지 천천히 기다릴 생각입니다. 라고 답변했다. 이 대답은 팬들에게 진정한 웃음을 안겨주었고 손태진의 진솔한 매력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다. 이번 인터뷰는 손태진이 얼마나 친근하고 유쾌한 가수인지 보여주는 좋은 사례가 되었다. 그의 유머와 솔직한 대답은 팬들에게 큰 웃음과 즐거움을 선사했을 뿐만 아니라 손태진이 팬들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는지를 느끼게 해주었다. 인터뷰를 마무리하면서 그는 앞으로도 저희 음악과 매력을 통해 팬 여러분께 더 많은 즐거움과 행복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라는 말로 팬들에 대한 사랑과 감사를 전했다. 손태진의 이러한 긍정적이고 유쾌한 성격은 그의 음악 활동에도 그대로 녹아들어 있다. 그가 부르는 노래에서 느껴지는 따뜻함과 진정성은 팬들에게 큰 위로와 힘을 주고 있으며 이는 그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팬들과 소통하고 그들의 삶에 행복을 선사하는 진정한 아티스트임을 보여준다.
그의 음악을 듣는 팬들은 손태진의 삶과 생각을 공유하며 그와 가까워지는 듯한 느낌을 받는다. 이러한 점이 손태진의 음악이 가진 가장 큰 매력이자 많은 팬들이 그를 사랑하는 이유 중 하나이다. 손태진은 팬들에게 항상 감사한 마음을 잊지 않고 표현하며 그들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더 좋은 음악을 선보이겠다는 열정을 보여준다. 특히 손태진의 트로트 음악은 그가 살아온 인생의 이야기와 감정을 진솔하게 담고 있어 이를 듣는 사람들에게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킨다. 그의 팬들은 손태진이 가진 진정한 매력을 더욱 깊이 느끼고 있으며 그와의 소통을 통해 큰 위로를 얻고 있다. 최근 손태진은 새 앨범 발매 소식으로 많은 팬들의 기대감을 더욱 높이고 있다. 이번 앨범은 그의 음악적 성장과 변화를 담아낸 것으로 다양한 장르의 곡들이 수록되어 있어 손태진의 다채로운 음악적 색깔을 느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그는 이번 앨범을 준비하면서 내가 가진 음악적 역량을 최대한 발휘하고 싶었다 고 밝히며 앨범 제작에 대한 고민과 노력을 전했다. 또한 손태진은 이번 앨범을 제작하는 과정에서 여러 유명 작곡가들과 협업하여 곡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 주력했다. 국내외에서 인정받는 작곡가들이 참여한 이번 앨범에 대한 기대감은 더욱 커지고 있다. 그는 인터뷰에서 이번 앨범은 저에게 새로운 도전이었습니다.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히고 다양한 장르를 시도해보는 과정에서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어요. 팬 여러분께서도 이 앨범을 통해 제 새로운 모습을 발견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고 자신감을 드러냈다. 손태진은 음악 활동뿐만 아니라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최근 출연한 전지적 참견 시점에서는 그가 무대 밖에서 보여주는 일상적인 모습과 음악에 대한 열정을 진솔하게 공개하며 많은 시청자들의 공감을 얻었다. 방송에서는 그의 가족과의 따뜻한 관계와 음악에 대한 진지한 고민이 드러나 그동안 무대에서 보여주지 못했던 인간적인 면모를 엿볼 수 있었다. 이 방송 이후 손태진은 더욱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게 되었고 그의 진솔한 매력은 팬들에게 큰 호감을 주었다. 팬들과의 특별한 만남을 위해 깜짝 콘서트를 준비한 손태진은 무대에서 팬들이 보내준 편지와 선물을 직접 하나하나 읽으며 눈시울을 붉히기도 했다. 여러분의 사랑과 응원이 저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항상 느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음악과 무대로 여러분께 보답하겠습니다. 라는 그의 모습은 그야말로 진심 그 자체였다. 손태진의 진심 어린 마음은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고 그의 따뜻한 성품은 더욱 빛나게 해주었다. 이러한 손태진은 다양한 활동을 통해 트로트 가수로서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다져가고 있으며 음악적 성장뿐만 아니라 인간적인 매력으로 팬들과 소통하는 모습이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
앞으로 손태진이 어떤 새로운 음악과 무대로 팬들을 만나게 될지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다. 팬들과 함께하는 그의 여정이 어떻게 펼쳐질지, 그리고 그가 트로트 가수로서 어떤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갈지 많은 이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다. 손태진의 진솔한 매력과 음악에 대한 열정이 오래도록 이어져 팬들에게 더 큰 감동과 즐거움을 선사하기를 기대하며 그의 음악적 여정에 대한 응원은 계속될 것이다. 그의 진솔한 매력은 단순히 무대 위에서의 모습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더욱 빛나고 있다. 이러한 손태진의 노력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며 그의 음악이 가진 힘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해준다. 앞으로도 손태진이 어떤 새로운 모습으로 팬들에게 다가올지 기대가 크며 그의 음악적 여정을 함께 응원하겠다. 손태진은 팬분들이 계시기에 제가 이 자리에 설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께 더 많은 기쁨과 행복을 전해드릴 수 있는 가수가 되겠습니다. 라며 팬들에게 진심 어린 감사를 전했다. 그의 이러한 자세는 팬들과의 특별한 유대를 더욱 깊게 만들어 주었으며 앞으로도 손태진이 어떤 음악으로 우리를 감동시킬지 기대가 된다. 이처럼 손태진은 자신의 음악과 열정을 통해 팬들에게 행복을 선사하고 그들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히 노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더욱 풍부해지며 깊은 의미를 지니게 된다. 손태진은 앞으로도 그가 가진 따뜻한 마음과 진정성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할 것이며 팬들과 함께하는 그의 여정은 더욱 특별하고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이다.